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하루도 주의 섭리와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오늘 또 거룩한 새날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늘 또 우리 안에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으로 불러 모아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존귀 여기며 기뻐 여기며 사랑하는 그 마음을 더불어서 하늘로부터 임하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오늘 하는 행사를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고 예비하신 은혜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일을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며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께서 주신 아버지 하나님 직분과 사명과 직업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자녀들의 심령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에 이끌림 받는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여 있습니다. 하루속히 우리의 믿음 가운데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악은 물러가고 하나님의 선한 빛이 비춰지는 빛의 모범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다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시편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시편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구풀에 엎드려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 시편에는 악인에 대한 또 부조리를 만날 때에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은혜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악인의 부조리에 대하여서 탄식하는 탄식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시편의 종류는 탄식시이고, 또 악인의 횡포를 고발하면서 하나님께서 의의 심판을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반드시 의의 심판을 할 것이라는 확신이 담겨있는 신정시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어찌하여서 멀리 서십니까? 어찌하여서 함께하지 아니하고 계십니까? 나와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동행하시며 손잡고 계신 하나님이 왜 멀게 느껴집니까? 그리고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십니까? 이 숨다라는 단어는 의도적으로 눈을 가린다. 하나님께서 눈을 가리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악인의 이 모든 행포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이 어찌하여서 이렇게 형통함을 겪고 있습니까? 이 가슴 터질 듯한 답답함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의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임마누엘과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십니까? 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품께에 빠지게 하소서. 이 악한 자가 교만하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심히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 괴롭히는 이 압박은 끊임없이 이 불길이 맹렬히 타오르는 것과 같은 핍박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치지 아니하는 이 핍박 가운데 그들이 자기가 베품께에 빠지게 하소서. 음모와 계략을 베푸고 있습니다. 이 악한 것을 계속하여서 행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들통나게 하시고 악을 숨길 수 없게 하시고 이 부끄러움에 빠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은 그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악한 마음의 악을 행하고자 하는 그 열망과 또 자기가 행하는 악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오니 하나님이 가장 혐오하는 자를 오히려 칭찬한다라는 원어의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가지고 하나님이 혐오하는 자를 칭찬함으로써 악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악이 활개치고 있는 이 상황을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의 길은 형통하고 강한 길이고 주의 심판은 너무나도 더디고 높아서 심판은 내리는 것인데 임하지 않고 있는 심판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시인의 눈에는, 이 세상적인 눈에는 하나님의 심판, 이 심판이 너무나도 느린 것입니다. 악인의 길은 너무나도 형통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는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를 반대하는 자들을 멸시하고 콧방귀를 끼고 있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얼마나 자구하고 자만하면 겪을 어려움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하였으니까 대대로 이 환난을 겪고도 다 이기고도 남을 만큼 부족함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부족함이 없는 이것이 바로 망언이고 이것이 바로 징조인 것입니다. 망할 징조가 되는 것입니다. 고발을 통하여서 이러한 마음을 하나님께 고발함으로 하나님, 의로운 심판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시인은 하나님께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말이 벌써 범죄하고 사기와 기만이 가득하고 욕설과 폭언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의 혀 밑에는, 혀 밑이라는 것은 은밀한 말, 속이는 말을 뜻하기도 하고 또 그 죄악의 맛을 음미하는 모양을 뜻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잔해와 많은 해악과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이 깊숙한 곳에서 매복하면서 이 은밀한 곳에서 사람을 죽이는 살해를 행하며 가련한 자를 어떻게 하면 사냥할까, 어떻게 하면 저것을 빼앗아서 내가 다 먹을 수가 있을까 악한 궁리를 하는 것입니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은밀한 곳에 엎드려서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이 사자가 맹수가 사냥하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자가 웅크려 엎드려 있는 모습을 성경에서는 마귀가 웅크려 엎드려서 이 먹을 먹이를 찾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즉, 이 부자는 마귀와 같은 모습으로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이 덫을 치고 가련한 자를 잡는 것입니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를 넘어지나이다. 그 포악을 결코 견딜 수가 없고 그 덫을 빠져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반복되는 착취, 계속하여서 가난한데도 이 벼룩의 간까지도 빼먹으니까 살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날에 더 큰 심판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의 숯을 그 머리에 쌓아둔다라고 하였습니다. 행악자가 그 행악의 끝에 다다랐을 때 하나님의 강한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행악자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처음에는 양심이 조금이라도 있다가 나중에는 양심도 없어지고 적절한 것이 없어지고 반드시 선을 넘어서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받고 마는 것입니다. 그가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이다. 악인의 계속되는 행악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의 생각에 하나님은 잊으셨다. 하나님은 그의 얼굴을 가리셨다. 하나님은 보지 아니하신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고 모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그 얼굴빛을 향해서 우리를 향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부인하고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 대하여서 시인은 응징의 간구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하나님께서 응징의 심판을 위하여서 일어서시고 하나님께서 의의 손으로 심판을 행하시는 심판의 손으로 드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들의 모든 어려움과 형편을 보고 듣고 하시며 감찰하시고 그들을 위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악인의 생각을 꺾어 주시옵소서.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생각과 정반대의 하나님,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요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시요 가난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고 자신이 자신을 돌볼 능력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형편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자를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이미 약한 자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도우시고 계셨던 하나님, 이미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고백합니다. 악인의 팔을 꺾어주소서. 더 이상 악을 행할 수 없도록 그 팔을 꺾어주시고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을 수 없을 때까지 찾아주시옵소서. 완전히 없앨 때까지 작은 악이라도 이 의의 나라에서 사라질 수 있도록 심판하여서 완전한 의가 통치, 완전한 의의 통치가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완전한 의의 통치가 존재할 수 있습니까? 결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으로는, 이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오직 하나님만이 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니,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는 유일무이하신 분, 이것을 지으시고 장차 완성하실 처음과 끝이신 알파와 오메가이신 오직 하나님만이 왕이십니다 고백합니다. 이방의 모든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전에 역사 속에서 있어왔던 모든 강대국들도 하나님의 의의 손을 드실 때에 멸망하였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이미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 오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 기도도 응답하여 주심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이와 같은 겸손한 자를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시며 그들의 마음을 견고하게 하신다라고 이 각주에는 써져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까지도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의로 기도하는 그 기도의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이 의인의 기도를, 겸손한 자의 기도를 기울여 들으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께 속한 자와 반대되는 것이 이 세상에 속한 자예요. 우리는 여호와께 속한 자입니다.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시인은 탄식을 시작하였으나 하나님을 생각할 때 마음이 다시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견고하여지고 강한 신뢰와 확신이 임하는 것을 체험하고 신뢰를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내 마음 가운데서 이미 기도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믿음이 들어왔을 때 용기가 생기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탄식하라, 하나님께 아뢰어라, 하나님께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내 삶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그 눈물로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직도 의가 온전해지지 못한 이 세상에 대하여서 탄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의를, 의의 심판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를 붙잡는 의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교회 환우와 주일학교와 또 고삼 수험생들 수시 지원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인도하심과 또 어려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과 또 국가의 경제와 정치를 위하여서 남북관계를 위하여서 또 세계 열방의 경제와 어려움들을 위하여서 어렵고 또 고통받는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시고 또 개인 기도의 제목과 가정과 자녀를 위하여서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